처음 정신과에 가시는 분들이 흔히 기대하는 게 있습니다. 상담을 길게 해줄 거다 라든가 약을 한번 먹으면 바로 좋아질 거다. 하지만 실제는 그렇지 않습니다. 상담은 티비에서 보는 것처럼 길지 않습니다. 첫 약은 내 증상에 딱 맞는 정답이 아닙니다. 약은 즉시 효과가 나타나지 않고 꾸준히 먹으면서 조정해야 합니다. 그래서 많은 분들이 별 효과가 없네 하고 진료를 포기해버리시는데 그러지 마시길 바랍니다. 정신건강의학과 전문의 오진승 선생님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. 떡볶이집이 입에 안 맞으면 다른 떡볶이집을 가잖아요. 그런데 정신과는 포기해버리는 경우가 많아서 안타깝다. 맞는 말입니다.